알리직구 한번쓰면 주변에 추천하는 BEST 십오. 티알오제트케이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는 대용량의 모바일 전원 공급 장치로 피디 삼십 더블유의 빠른 충전 속도를 자랑합니다. 크기는 팔십삼 곱하기 삼십삼 곱하기 오십구 밀리미터로 컴팩트하여 휴대하기 용이합니다. 다양한 충전 프로토콜인 피디 이 점 영, 큐씨 삼 점 영 등을 지원해 여러 기기와 호환성이 뛰어나고 파이브 브이에서 이십 브이까지의 전압을 제공하여 다양한 상황에 적합합니다. 신제품으로서 성능과 효율성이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출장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TESSAN 타워 멀티탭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유에스비 포트가 세 개, 두 개 일반, 한 개 C타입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총 일오 와트의 출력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투 엠 익스텐션 케이블은 사용 공간을 넓혀주며 마스터 스위치로 전원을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유럽형 플러그를 사용하며 서지 보호 기능도 제공하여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실용적인 멀티탭을 찾고 계신다면 TESSAN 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LENCENT 범용 여행용 어댑터는 다양한 국가에서 사용 가능한 올인원 충전기로 유에스비 포트 세 개와 Type-C 벽 충전기 한 개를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 이유, 영국, 호주 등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여행자들에게 매우 실용적입니다. 동기 정류 기술 덕분에 안정적인 전력을 제공하며 고속 충전은 지원하지 않지만 총 십칠 점 오 와트의 유에스비 전원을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 스위치 기능으로 안전한 사용이 가능하니 여행 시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겠네요. ACASIS 내장 냉각 선풍기는 엠 점 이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위한 뛰어난 인클로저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백삼십, 이천이백사십이, 이천이백육십, 이천이백팔십 규격의 에스에스디를 지원하며 최대 팔 테라바이트의 용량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외부 인터페이스와 함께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인 십 기가비피에스를 자랑합니다. 알루미늄 케이스는 견고하면서도 열 방출 성능이 우수해 냉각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에스에스디 보호와 성능 향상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 태블릿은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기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육백팔십오 옥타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팔 기가바이트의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용량은 다양한 콘텐츠를 저장하고 실행하는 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십일 인치 디스플레이는 시원한 화면을 제공하며 에잇엠피 전면 및 두 번째 웹캠으로 화상통화도 선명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칠천사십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는 오랜 시간 사용을 지원하며 이십 와트 충전기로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오티지와 에스디카드 슬롯, Type-C 포트가 있어 확장성 또한 뛰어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다재다능하고 실용적인 태블릿으로 추천합니다.
MOVESPED MEOPRO 백사십 와트 보조 배터리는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피디 삼 점 일 씨 타입 포트를 통해 최대 백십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특히 내장 케이블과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 사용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맥북은 물론 레노버, 에이치피, 델, 엘지 노트북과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플라스틱 쉘 소재로 가볍고 휴대성이 좋으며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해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브랜디위 뚜껑이 달린 자동차 트렁크 보관 정리함입니다. 칠공엘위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는 이 오거나이저는 옥스포드 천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필요할 때만 펼쳐서 사용하고 사용하지 않을 땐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트렁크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Hagibis 유에스비 C 도킹 스테이션은 다양한 기능을 갖춘 multi-port 허브입니다. Dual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이 가능하여 두 대의 모니터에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엠 점 이 SSD 인클로저 기능으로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알제이사십오 이더넷 포트를 통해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도 지원합니다. 백 와트 PD 충전 기능 덕분에 노트북이나 맥북 프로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으며 에스디, 티에프 카드 리더기를 통해 사진 및 파일 관리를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일 표준을 적용해 데이터 전송 속도 또한 뛰어납니다. 제품 패키지에는 모든 필요한 구성 요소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이미지븐 대시캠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제품으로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기능을 지원합니다. 내장 스크린과 함께 최대 삼십 프레임의 비디오 녹화가 가능하여 선명한 영상 기록이 가능합니다. 야간 촬영 기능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며 블루투스 에이유엑스 에프엠 기능으로 음악 감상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유선 전원 방식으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이루어져 장시간 운전에도 걱정 없고 유디스크로 간편하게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차량 안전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SEAMETAL 자동차 뒷좌석 수납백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피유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접이식 테이블 트레이와 태블릿 홀더 기능이 있어 장거리 여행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티슈 박스를 포함하고 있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뒷좌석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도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 액세서리는 자동차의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범용 자동차 사이드 윈도우 와이퍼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창문 청소에 최적화된 도구로 물 안개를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고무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화학 성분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패키지에는 한 쌍이 포함되어 있어 양쪽 창문 모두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차량 운전 시 시야 확보가 중요한 만큼 이 와이퍼 액세서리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디유티알아이이유엑스의 휴대용 팽창식 캠핑 매트리스입니다. 이 제품은 피브이씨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안전한 화학 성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트리스는 차량에서 사용하기 적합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에스유브이 수면 패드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베개와 공기 펌프가 포함되어 있어 캠핑이나 여행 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색상은 베이지로 자연과 잘 어울립니다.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지와이아이알이엔 씨오공공 자동차 오비디투 지피에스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차량 운전 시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오비디투 또는 이유 오비디 인터페이스를 통해 실시간 속도를 제공합니다. 전격 전력은 이비브이로 유선 방식으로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합니다. 컴팩트한 크기 백삼십오 곱하기 삼십팔 별 삼십 밀리미터 덕분에 차량의 앞유리에 쉽게 장착할 수 있어 운전 중 시각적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성도 높습니다. 모든 차량에 호환 가능하니 드라이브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세 채널 대시 캠으로 천팔십 피 비디오 녹화가 가능한 자동차 블랙박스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함께 제공되어 전방과 후방 모두를 안전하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유선 전원으로 안정적인 작동이 가능하며 내장 스크린 덕분에 실시간으로 영상 확인이 용이합니다. 루프 사이클 기록 기능과 오디오 녹음 기능도 지원하여 사고 발생 시 유용한 증거를 남길 수 있습니다. 비디오 앱과의 호환성 덕분에 편리한 관리가 가능하니 자동차 안전을 위해 꼭 고려해보세요. 이 자동차 머리 받침 및 요추 지지대는 장시간 운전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천연 섬유로 충전된 이 제품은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목과 허리를 동시에 지지해주어 피로감을 덜어주고 운전 중에도 안정된 자세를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특히 긴 여행이나 출퇴근 시에 매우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편안한 드라이빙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